천년 역사와 정치를 고스란히 간직한 용연사. 천왕문을 지나 안양루 아래를 통과해 몇 계단을 오르면 황금 복두꺼비 두 마리가 양쪽에서 반갑게 맞이합니다. 극락전과 마주보고 있는 안양루는 극락세계의 영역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극락전 앞에 용종이라는 우물이 있습니다. 용의 기운이 통하도록 극락전 앞에 혈자리를 파서 우물을 만들었다고 하며, 이는 지장전 옆에 모셔진 용왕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용연지 일곱 마리 용 중에서 네 마리만 승천하고 승천하지 못한 세 마리 용을 위해 매년 단오에 용왕제를 올린다고 합니다. 용연사의 적멸보궁으로 가기 위해서는 천왕문을 통해 경내를 빠져나가 극락교 건너편으로 이어지는 일각문을 통해 올라갑니다. 용연사 적멸보궁은 임진왜란 때 난을 피해 통도사의 진신사리를 승군들이 주둔해 있는 이곳 용연사에 모시고 있다가 부처님 사리 두 가 중 한 가는 본래 봉안처인 통도사로 돌려보내고 한 과를 금강계단에 봉안한 것이며 팔 대 적멸보궁 중에 하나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팔 대 적멸보궁 용연사는 임진왜란 때 사명대사가 승군을 지휘했던 호국사찰이며 부처님의 향기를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성스러운 장소가 아닐까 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